지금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사냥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가 도감을 다 완료를 해요. 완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런 도감 있잖아요. 이렇게 망자 뼈 조각. 이거 언데드 해골들이 많아가지고 이거를 되게 많이 잡거든. 남아요 결국에는. 이 남은 거를 아덴 상단에 팔 것인가 오백 아데나에, 아니면 뭐 딴 데 어디다 파냐고 물어보더라고. 이거 만물상인이 이거 매입 안 할걸요? 매입 안 할 거야 아마. 매입 안 하잖아. 이거 어디다 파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럼 여기 보면은 은기사 마을 있잖아요. 은기사 마을에 오시면 이 중앙 부분에 이 도감상인이 있어요. 여기다 팔면 됩니다. 이거 판매하러 가기. 아, 요거? <laughs> 그래서 팔 줄 모르는구나 여러분들이. 자, 여기 도감상인 눌러보면은 <laughs> 지금 아, 그래서 팔 줄, 여러분들 이게 지금 못 파는 이유가 있어. 어떻게 파냐고 물어보는 이유가 있었네. 나가, 나랑 똑같네. 여기 은기사 마을 이렇게 도감 이렇게 딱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laughs> 판매할 수가 없어. 뭐 살 수밖에 없어요, 망자의 영혼석을. 근데 여기 구매 밑에 있잖아요. 여기 여기 보면 화살표가 있어. 판매하러 가기. 어, 요거 요거를 한번 딱 눌러요. 누르면은 갑자기 판매로 뜹니다. 이렇게 판매를 하면 돼요. 이거를 다 집어넣어. 이것도 다 집어넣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집어넣은 다음에 모두 판매 있잖아요. 이걸 누릅니다. 쫙 누르면 판매 성공해가지고 어, 이걸 줘요. 사냥꾼의 주화를 줍니다. 윈다우드 영주 첼로스가 마을 토벌령을 내리며 발행한 특별 주화. 은기사 마을의 상인 마타리에게 가져가면 유용한 물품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안 읽어볼게요. 일단 마타리 가서 교환하래. 마타리가 방금 우리가 판매한 이 도감상이죠. 얘를 클릭하셔가지고 이걸 사는 거야. 망자 영, 영혼석. 자, 이건 뭐냐? 도감 수집에 필요한 아이템, 몬스터 도감 메뉴를 통해 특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하나 사볼게요. 네, 하나 사가지고 하나에 이십 사냥꾼 주화야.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과연 이거는 도감 어떻게 쓰는 건지. 도감 보는 방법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죠. 이게 클릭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 쓰레기통 바로 위에 거 이거 누르면은 이거에 해당되는 도감들이 떠요. 검은 전함 뭐 이렇게 있네. 검은 전함밖에 없네. 검은 전함 거를 이렇게 도감으로 사가지고 하면은 너무 아까운데. 이거 하나 샀으니까 일단 이거 하고, 이거 하지 말고 우호도 올려야겠네. 근데 이거 우호도 올려봤자 별로 그닥 도움될 게 없네. 노예 추적자 얘는 뭐야?
얘는 마란섬 블랙스틸이야. 고급 변신 카드 주네. 우호도 이 단계 올려가지고 고급 변신 카드를 또 먹냐? 아니면 로바워크 갑옷 조각. 얘는 일밭에서 주는 거. 일반 변신 카드. 로바워크 창병 변신 카드 주네. 이거 확정으로 주는 거잖아요. 이것도 괜찮고. 얘는 도끼병 변신 카드. 얘는 궁수 변신 카드. 얘는 마법사 변신 카드. 야, 이거 확정 변신 카드 주는구만. 자, 삼 단계까지 올려가면 아르피어. 아르피어는 과연 어떤 걸 줄 것인가? 희귀 변신 카드 준다. 이거 삼 단계를 올려야 되네, 도감. 야, 이거 씨, 우호도 어떻게 올리냐? <laughs> 나 이거 해야겠다. 이거 우호도 올리는 방법은 이 도감상에 클릭해가지고 여기 단계 있잖아요. 이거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선물을 하시면 돼요. 선물. 선물해가지고 이 사냥꾼의 주화로 우호도 올리면 됩니다. 이거 해가지고 희귀 변신 카드를 뽑아야겠다. 십만이나 올려야 되는데? 개빡시네 이거. 다른 재료는 못 쓰나? 이거 하나밖에 못해요. 이거 무조건 사냥꾼 주화로밖에 못해요 이거. 하루에 한 번 사고 팔기 해도 오른다고? 근데 이거 살 필요가 없잖아 이거를. 너무 아깝잖아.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우호도를 이렇게 올립니다. 예, 올려서 저 그냥 선물 다 해버릴게요. 그냥 예, 선물 다 해버리고 도감 우호도를 이렇게 올립니다. 올려가지고 얘한테 삼 단계까지 이거를 우호도를 올려요. 올려가지고 아르피어 다리를 구매를 합니다. 구매를 해서 주화가 몇 개 필요하냐? 근데 주화가 이천오백 필요하거든. 요거를 구매를 해서 아르피어 도감을 완성을 하면 총 몇 개 구매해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구매해야 되거든요. 천오백 그 사냥꾼 주화가 필요하거든. 그러면은 희귀 변신 카드를 줍니다. 그리고 희귀 변신을 이렇게 도감으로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이걸 잡아야 돼. 잡아야 되는데 이거 못 잡아요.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가잖아요. 아이디 시뻘게 때려주기도 못 잡아 이거 여러분들. 겁나 아파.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아무튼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감 관련된 거는 끝! 네, 여러분들도 지금 혹시 내 방송 보시는 분들 내가 미리 좀 안내를 못 드려서 좀 죄송합니다. 저도 오늘 알았어요. 오해하지 마요. 나도 안 했어. 나도 안 했으니까 오해하지 마요. 네, 알고 안 알려준 거 아니야. 자, 여기 캐릭터 밑에 보면은 이 버프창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정보가 나와요. 이거는 버프 정보죠? 지금 현재 써, 쓰고 있는 거. 이거는 스탯. 요거 집 모양 누르시면 이렇게 네 가지 우호도가 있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우호도 관련된 거는 총 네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야. 상점, 그 다음에 마법주문서, 그 다음에 무기마법주문서, 도감상점. 근데 이 우호도를 어떻게 올리냐? 선물을 해서 올릴 수도 있어. 돈 아깝잖아. 근데 우리 선물해서 올리면. 그런데 지금 보면 자파상점 우호도 내가 한 번도 올리지 않았는데 지금 점수가 올라가 있죠? 이게 올라가려면 상점을 이용하면은 우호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하실 건 지금 알았잖아요. 근데 뭐 상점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상점은 어차피 우리가 물약을 사섰으니까 상관이 없어. 그러면 나머지 마법주문서하고 무기마법, 무기방어구 상점하고 그 다음에 도감 상점 우호도 요것만 우리가 하루에 한 번씩 하면 돼. 그래서 마법 상점에서 뭐 하나 그냥 사면 돼요. 하루에 한 번씩 사요. 그냥 아무거나. 잠깐만. 지금 우호도가 내가 지금 빵이거든요. 여기 뭐 선물 안 할 거예요. 선물 안 할 건데 지금 살 때도 올라가고 팔 때도 올라간대. 그래가지고 한번 사고 팔고 한번 해볼게요. 싼 걸로. 요거 하나 둥근 방패 하나 삽시다. 이천칠백. 요거 하나 사고, 이런 우호도가 오백이 올라갔죠? 그 다음에 다시 팔아볼게요. 판매하러 가기 눌러갖고 팔았어요. 그럼 우호도가 천. 살 때 한 번, 팔 때 한 번 이렇게 올리면 되네. 하루에 한 번씩 밖에 안 되네. 됐죠 이제? 이거 매일 하셔야 돼요. 매일. 여러분들 지금까지 자파상인에서 상점에서 물약을 사기만 했잖아. 근데 지금 팔 때도 올라간단 말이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만 칠천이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물약 하나를 파세요. 물약을 하나를. 여기 보면 판매하러 가기 있잖아요. 이거 이거 눌러가지고 많이 팔 필요도 없어. 물약 하나 팔아 그냥. 이거 지금까지 모르고 있던 사람들 내일부터 새 시대가 열리는 거야. 지금까지 이거 몰랐던 사람들은 앞으로도 모를 거야. 적어도 한 달 정도는 모를 거야 아마. 어 근데 오늘부터 새 시대가 열립니다 여러분들. 다시 또 리니지더블유의 꿈과 희망이 열리는 거야. 우리 희귀 변신 할 수 있어. 아, 주문서 상점에서도 물약 하나 팔면 된다고? 여기도 물약 하나 팔면 되나 보네. 모든 상인이 뭐 팔기만 하면 되나 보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우호도하고 그 다음에 도감 관련된 거 다 해결됐죠? 그리고 또 새로운 정보 몰랐던 거, 살 때도 올라가고 팔 때도 올라간다는 거, 두 번 하루에 꼭 해야 된다는 거 됐습니다. 끝!